새벽을 깨우는 장모님 정성, 가마솥 밥맛 그대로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긴 맛을 선사합니다. 장모님 가마솥.
특허에 빛나는 새로운 요리 공식. 오중 바닥 구조의 세라믹 코팅. 거기에다가 대류 복사열로 물을 넣지 않고도 기름을 넣지 않고도 잘 눌러붙지 않고 잘 타지 않고 조리는 빠르고 쉽게. 그래서 초보 주부님들도 맛있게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100% 국내산 Made in Korea. 지금 전화하셔서 장모님의 사랑을 드려가 보세요.
오늘 가격 파괴 특별전을 맞아 16cm 2, 3인용 만능 가마솥 전용 강화유리 뚜껑까지 29,800원에 20cm 4, 5인용 만능 가마솥 전용 강화유리 뚜껑까지 39,800원에 두 가지 중 선택하실 수 있고 혹 마음에 안 들면 100% 반품 보장은 필수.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만능 장모님 가마솥으로 푸짐하고 맛있고 영양까지 만점인 요리의 풍미를 직접 만나보십시오. 대한민국 요리의 새 공식 1단계 재료 넣고 2단계 뚜껑 덮고 기다리면 가마솥밥이 뚝딱! 뱅글뱅글 숟가락 따라 돌고 특허 공법으로 눌러붙지 않아 요렇게 뒤집어주면 누룽지도 뚝딱! 보세요. 타거나 눌러붙지 않는 신기한 가마솥이죠? 그 비밀은 바로 광석, 숯, 황토 가루를 넣어 조성한 오중 바닥 구조. 대류 가열로 열을 균일하게 전달해주고 눈꽃무늬 엠보로 코팅력을 강화, 눌거나 타지 않도록 특허받은 장모님 가마솥. 대류 가열 방식으로 조리하여 구수한 가마솥 밥맛을 실현했습니다. 대류 숨구멍은 대류 가열과 안전성을 높여주고 투명 강화유리 뚜껑은 스팀홀 없이 깊은 스팀턱을 두어 수분 손실이 적은 가마솥 효과를 내며 조리 시 요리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물을 안 넣어도 물이 생깁니다. 뚜껑만 덮어놔도 요리가 됩니다. 꽁꽁한 생선도 갈비찜도 속까지 익혀줍니다. 물 없이 기름 없이 더 맛있고 더 편리하게. 대한민국 특허청에서 특허 획득. Made in Korea. 자랑스런 대한민국 제품. 요리 스트레스를 한 방에 확! 대한민국 주부들을 위한 희소식. 가격까지도 착한 장모님 가마솥. 2, 3인용을 29,800원, 4, 5인용을 39,800원. 지금 바로 주문 전화해서 장모님의 사랑까지 챙겨가십시오.
대한민국 요리의 새로운 공식. 1단계 재료 넣고 2단계 뚜껑 덮고 기다리면 가마솥밥부터 누룽지, 죽, 조림, 구이, 튀김까지 뚝딱! 물 안 넣고 기름 안 넣고 요리가 뚝딱! 이제 대한민국 주부님들의 요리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드릴 전통 주방과학의 결정체 장모님 가마솥.
대한민국 요리의 새 공식. 1단계 재료 넣고, 2단계 뚜껑 덮고 기다리면 쫄깃쫄깃 맛있는 잡채 완성! 고기 넣고 뚜껑만 덮어주면 끝! 갈비찜도 쫀쫀하게! 물 없이 요리해도 눌러붙거나 타지 않습니다. 팔팔 끓는 물에 데쳐야 하는 야채, 자사 일반 냄비에 넣고 가열하면 입출기가 사정없이 쪼그라들고 탔지만 장모님 가마솥은 말짱하게 탱글탱글! 자, 물 넣지 않고 감자, 고구마, 계란을 쪄보면 비교되는 것 확인되시죠? 스팀홀이 없는 전용 뚜껑도 끓어넘치지 않습니다. 잘 눌러붙고 타는 고추장 양념 어때요? 눌러붙지 않아 더 좋죠? 비밀은 과학적인 황석, 숯, 황토 가루를 넣어 조성한 오중 바닥 구조. 눈꽃무늬 엠보가 타거나 눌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대류 가열 방식으로 조리하여 열기를 냄비 전체에 전달하고 대류 숨구멍은 대류 가열과 안전성을 높여주고 투명 강화유리 뚜껑은 스팀홀 없이 깊은 스팀턱을 두어 수분 손실이 적은 가마솥 효과를 내며 조리 시 요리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야채 넣고 생선 올리고 양념 넣은 다음 그대로 뚜껑만 덮어주면 끝! 물 한 방울 안 넣고 생선 조림을! 아니 그런데 물이 생겼다! 콩나물 무침도 물 없이, 시금치도 물 없이, 조기도 기름 없이, 연어 스테이크도, 해물찜도 재료 넣고 뚜껑만 덮으면 맛있는 바다 냄새! 영양 삼계탕도 닭 넣고 뚜껑만 덮으면 건강보양식 완성! 2018년형 신제품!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활용도 만점의 만능 장모님 가마솥! 중금속 불검출! 강한 양념의 한국 요리에도 긁힘이나 마음 걱정 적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척까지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우리 집 특급 요리사 장모님 가마솥! 오늘 가격 파괴 특별전을 맞아 16cm 2, 3인용 만능 가마솥 전용 강화유리 뚜껑까지 29,800원에 20cm 4, 5인용 만능 가마솥 전용 강화유리 뚜껑까지 39,800원에 두 가지 중 선택하실 수 있고 혹 마음에 안 들면 100% 반품 보장은 필수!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만능 장모님 가마솥으로 푸짐하고 맛있고 영양까지 만점인 요리의 풍미를 직접 만나보십시오.
대한민국 요리의 새 공식 1단계 재료 넣고 2단계 뚜껑 덮고 기다리면 가마솥밥이 뚝딱! 뱅글뱅글 숟가락 따라 돌고 특허 공법으로 눌러붙지 않아 요렇게 뒤집어주면 누룽지도 뚝딱! 보세요. 타거나 눌러붙지 않는 신기한 가마솥이죠? 그 비밀은 바로 광석, 숯, 황토 가루를 넣어 조성한 오중 바닥 구조. 대류 가열로 열을 균일하게 전달해주고 눈꽃무늬 엠보로 코팅력을 강화. 눌거나 타지 않도록 특허받은 장모님 가마솥. 대류 가열 방식으로 조리하여 구수한 가마솥 밥맛을 실현했습니다. 대류 숨구멍은 대류 가열과 안전성을 높여주고 투명 강화유리 뚜껑은 스팀홀 없이 깊은 스팀턱을 두어 수분 손실이 적은 가마솥 효과를 내며 조리 시 요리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물을 안 넣어도 물이 생깁니다. 뚜껑만 덮어놔도 요리가 됩니다. 오늘 가격 파괴 특별전을 맞아 16cm 2, 3인용 만능 가마솥 전용 강화유리 뚜껑까지 29,800원에 20cm 4, 5인용 만능 가마솥 전용 강화유리 뚜껑까지 39,800원에 두 가지 중 선택하실 수 있고 혹 마음에 안 들면 100% 반품 보장은 필수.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만능 장모님 가마솥으로 푸짐하고 맛있고 영양까지 만점인 2018년형 신제품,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활용도 만점의 만능 장모님 가마솥, 요리의 풍미를 직접 만나보십시오.